탁류 이런 이유로 꼭 봐야 한다. 우리 탁류만의 가진 매력 한마디씩 듣고 싶은데요. 이번에는 최귀화 배우님부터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저는 저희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가장 흥미로웠던 것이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이제 한강이잖아요. 그 한강의 물줄기를 따라서 각 나루터들이 있었고 그 나루터를 통해서 모든 물자가 지방에서부터 수도인 이제 서울로 이제 오게 된 거, 조선으로 오게 된 건데 한양으로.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. 그 각 나루터마다 지키는 굉장한 인물들이 있는데 그 인물들이 이제 섞이면서 이제 드라마가 굉장히 풍성해지는데요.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은 되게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
박지환 배우님은 어떻게 소개해 주실까요?
일단 탁류를 꼭 봐야 하는 이유는 로운이하고 예은이, 우주 대스타 박서함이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. 보면 추창민 감독님의 연출을 확인하면 그걸로 족한 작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하고 귀화 형은 그냥 겉절이에요. 네.
이 반응 보셨죠? 배우님들의 연기를 보기 위해서라도 아마 꼭 보실 것 같아요.
예.
박서함 배우님, 네.
우선 탁류라는 작품은 되게 사람 냄새가 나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존경하는 선배님들의 엄청난 연기가 관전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신예은 배우님.
네, 저는 저희 시리즈만의 그 깊이감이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그걸 감독님께서 만들어 주셨다고 생각하는데 아마 보시는 분들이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밖에 없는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또 여기 계시는 훌륭하신 배우분들께서도 기존에 보여드리지 못한 모습들을 이 작품을 통해서 마음껏 보여드릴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기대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 로운 배우님, 네.
네, 저는 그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보통 사극이라는 장르에서 다루는 되게 귀족이나 약간 주류가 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사람 이야기를 많이 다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천성일 작가님도 그렇고 추창민 감독님께서 현장에서 되게 인물의 감정을 되게 깊게 표현할 수 있게끔 많이 배려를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추창민 감독님만의 그런 감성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고, 그리고 사극이라는 장르에서 주로 다루는 그런 그 주가 되는 내용보다는 되게 정말 사실을 많이 담은 내용이 많을 것 같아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후회 안 하실 겁니다.
자, 탁류팀을 대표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감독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.
이 드라마를 보시면 박서함 배우가 얼마나 열심히 무술 연습을 했는지, 그리고 신예은 씨가 맨 얼굴이 얼마나 예쁜지, 그리고 로운이 상체가 얼마나 멋있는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배우들이 얼마나 연기를 잘하시는지를 보실 수 있으니 많이 봐주십시오.
무대 인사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. 여러분 탁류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이것으로 야외 무대 인사는 마치고.